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사랑에 빠진 사람만 할 수 있는 5가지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 감정, 사랑일까? 연애를 하다가도 혹은 썸을 타다가도 이런 질문이 생길 적이 있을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진짜 사랑하나? 아니면 그냥 좋아하는 건가? 심리학자들도 사랑, 러브와 좋아함, like의 차이가 과연 무엇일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970년 하버드 대학의 직 루빈 교수가 사랑에 빠진 사람만 할 수 있는 5가지 행동을 밝혀냈죠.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성적 매력을 느낀다. 사랑과 좋아함을 구분짓는 가장 큰 특징이에요. 사랑은 상대방과 육체적으로 가까워지고 싶은 강렬한 욕망이에요. 손잡고 싶고 안아보고 싶고 어쩜 그리 예쁘고 잘생긴 사람이 있나 보면 볼수록 기분이 좋고 다들 잘 아시죠? 두 번째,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들려고 노력한다. 상대방이 기뻐하는 모습이 곧 나의 행복이 되는 게 사랑이에요. 약속 장소를 잡을 때 배려하거나 데이트 코스를 성심성의껏 짜거나 좋아할 만한 선물을 준비하는 등등 자신의 온갖 노력을 총동원해서 상대방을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죠. 세 번째, 강한 소유욕을 느낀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상대방을 독점하고 싶어해요. 상대방의 관심과 사랑이 오로지 자신에게 집중되길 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발 디딜 틈 없이 둘 사이가 가장 깊고 친밀한 관계가 되길 바라는 거죠. 네 번째, 상대방의 단점을 찾지 못한다. 사랑에 빠지면 콩깍지가 씌입니다. 이게 아주 무서운 정신질환인데요. 일단 사랑에 빠지면 상대방이 무엇을 해도 용서가 됩니다. 부족하고 못난 점이 있어도 오히려 나니까 품어주고 싶어지는 거죠. 다섯 번째, 상대방을 필요로 한다. 사랑에 빠진 사람은 상대방과 함께일 때 큰 행복을 느껴요. 함께 있는 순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들은 상대방과 꼭 붙어있고 싶어 하고 떨어져 있을 때도 자꾸만 떠오르죠. 만약 둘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다면 아주 큰 상실감을 느낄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끌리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마음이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중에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가슴이 뛰어서 사랑에 빠진다?
당신은 새로운 이성을 만났습니다. 완벽한 외모에 멋진 성격까지 이상형에 꼭 맞는 사람이었죠. 안녕하세요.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걸며 다가오면 당신의 몸에는 다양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심장 박동이 빨라진다. 두 번째, 동공이 커진다. 세 번째, 손에 땀이 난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페네틸아민이라는 호르몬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페넬틸아민이 이럴 때만 분비되는 건 아니에요. 흥분되거나 스릴 있는 일을 할 때도 나오거든요. 이러한 특성을 이용하면 이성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도 있어요. 흔들다리 실험. 이 현상과 관련해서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의 두튼 교수는 재밌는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그는 남자 대학생들을 모집한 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A그룹은 튼튼하게 고정된 다리를 건너게 했고 B그룹은 밧줄에 달린 흔들다리를 건너게 했죠. 다리 건너편에는 여성 조교가 서 있었어요. 조교는 다리를 건너온 남자들에게 실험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연락하라고 전화번호를 줬습니다. 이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흔들 다리를 건넌 남자들이 튼튼한 다리를 건넌 남자들보다 무려 4.5배나 더 많이 조교에게 전화를 한 겁니다. 착각하는 뇌. 흔들 다리를 건넌 남자들이 여성 조교에게 전화를 더 많이 건 이유는 뭘까요? 우리의 뇌는 몸에 나타나는 현상의 원인을 주변에서 찾아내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손에 땀이 난다면 내가 발표 때문에 긴장했구나 라고 생각하겠죠. 높은 곳에서 아래를 볼 때 심장이 빨리 뛴다면 높은 곳에 있으니까 가슴이 뛰네라고 생각해요. 뇌가 일반적으로는 요인을 정확하게 찾아내지만 착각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어요. B그룹의 남자들이 긴장하며 흔들다리를 건널 때 이 남자들의 뇌에는 페네틸아민이 분비되었습니다. 다리를 다 건너고 여성 조교와 마주쳤을 때는 호르몬 분비가 최고조에 다다랐죠. 이런 상황에서 뇌는 그 원인을 여성 조교에게서 찾은 거예요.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눈앞에 여성 조교가 있으니까 아, 여성 때문에 이렇게 가슴이 뛰는구나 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마음을 사로잡는 비법. 이 현상을 활용하면 관심 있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어요. 둘이 만났을 때 상대방의 가슴을 뛰게 만들어 뇌의 착각을 유도해보세요. 영화를 본다면 로맨스 영화보다는 스릴러나 호러 영화를 보세요. 깔깔 웃는 게 보장되는 코미디 영화도 좋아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혹여나 놀이공원을 가게 된다면 바이킹이나 롤러코스터는 무조건 타야 돼요. 높은 전망대에 올라가는 것도 좋을 거예요. 주의할 점은 그 사람이 가슴 뛰는 이유를 당신에게서 찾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가 아니라 둘이 있을 때 사용하면 더 효과적이겠죠.
데이트 횟수는 주 2회가 좋다. 애인이 너무 좋다고 일주일 내내 함께 시간을 보내는 분들 많이 있으시죠? 그런데 정신과 의사이자 정착하지 말 것의 저자 스콧 캐롤 박사는 연인들에게 적당한 데이트 횟수로 주 2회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데이트 횟수가 너무 많아지면 애인에게 과하게 몰두하게 되기 쉽고 둘 사이 관계를 객관적으로 돌아볼 여유가 생기지 않기 때문이라고 해요. 보통 사람들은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함께하라고 추천하지만 스콧 박사는 의외로 개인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서 내가 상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내 감정은 어떤 상태인지 자주 돌아보는 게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적당한 시간 배분이 주 2일 데이트와 5일의 개인 시간을 갖기라는 거죠. 무조건 주 2회를 지킬 필요는 없겠지만 평소 일주일 내내 만남을 갖고 있다면 데이트 횟수를 조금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잠 못 잔 날 싸우면 이별 가능성이 높다. 불면에 시달린 다음날 애인과 싸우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UC 버클리 대학 심리학과 아미 고든 연구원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연인 간의 싸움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평소 수면 시간이 짧은 커플들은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싸우고 혹 싸우더라도 화해하는 데 남들보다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하거든요. 잠이 부족한 상태에선 다른 것보다 자신의 욕구를 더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욕구가 평소보다 더 커지기 때문에 이기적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더불어 스트레스까지 가득 쌓인 상태가 되니까 작은 갈등도 큰 싸움이 되기 쉬워요. 꼭 싸움이 아니더라도 중요한 이야기나 심각한 대화 소재가 있다면 반드시 수면을 충분히 취한 날에 이야기를 꺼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랑에 빠진 사람만 할 수 있는 5가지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성적 매력을 느낀다. 두 번째, 상대방을 행복하게 만들려고 노력한다. 세 번째, 강한 소유욕을 느낀다. 네 번째, 상대방의 단점을 찾지 못한다. 다섯 번째, 상대방을 필요로 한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